올해 목표 연애는 아닙니다. 연애는 올해 목표가 아니에요. 왜냐면은 상대방한테 조금 미안해지지 않나? 아, 올해는 꼭 연애해야지 약간 이러는 마음가짐은 상대방에게 좀 신뢰라는 생각이 좀 들지 않나? 라는 게 좀 있네요. 아, 연애는 아니고 일단 첫 번째, 올해는 진짜 다이어트 시작이야! 이사 제대로 마무리 짓기. 면허, 그치, 면허도 좀 있긴 하죠. 면허. 근데 좀 이사하고 나면은 바빠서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. 건강검진! 오케이. 1월에 받아볼까? 아니, 근데 1월 너무 바빠. 건강검진 일단 받을게요. 건강검진. 적어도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여행 한 번 가기. 브이로그 찍고. 이런 거. 유튜브용으로 이제 브이로그용으로다가 이제 조회수 나쁘지 않았더라고. 그래서 좀 괜찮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좀 있네요. 취미 가지기? 근데 나는 취미에 크게 도파민을 느끼지 못할 것 같아. 그러니까 뭔가 취미라고 하면은 내가 이 취미가 뭔가 좀 재밌고 기쁘고 이제 그런 게 되잖아. 근데 그런 거를 보통 이제 일하면서 같이 웃으면서 채우거나 아니면은 방송 왁구청 방송분을 채우거나 그렇게 보통 채우는 게 많다 보니까 내가 뭔가 그러니까 취미라고 그런 거를 굳이 구할 필요 없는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이제 취미에서 이제 일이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취미를 따로 구하는 게 더 애매한 것 같아.
미추 스튜디오.
과자 안 먹기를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. 당 줄이기. <laughs> 이제 슬슬 연세가 연세가 돼버리는지라 배달수 줄이기. 근데 그건 이사 가면 해결될 것 같아. 이사 가면 분명 해결됨. 이거는 진짜로 배달수는. 올해 별풍 줄이기 좀 해야겠다. 안 됨. 그건 안 됨. 일단 이런 식으로 좀 오늘은 이번 연도 올해 목표는 대충 이렇게 해놓으면 되지 않을까? 근데 사실 목표는 이루지 않아도 괜찮아요. 어디까지는 내 다짐을 한 번 더 한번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그냥 신년에 있는 스케줄 정리일 뿐이지, 이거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과정이 중요한 것 뿐이지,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매몰되면 안 돼. 우리가 이거 우리가 막 매몰돼가지고 이거 무조건 해결해야 돼 이제 그렇게 되면은 될 것도 안 돼요. 안 통하네 씨발. 해야죠. 할게요.